네, 반갑습니다. 안소장입니다. 드디어 오랜만에 거의 삼 년 만이죠. 정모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정모라 하면 뭐 제가 일방적으로 뭐 강의하는 게 아니고 이미 글로벌셀러 하시는 분들, 관심 있는 분들, 이런 분들 다 모셔놓고 특정 주제를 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하면 질문도 하고 답변도 하고 서로 사례 발표도 하고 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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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모임들을 안 한 지가 꽤 됐죠. 근데 이번에 드디어 이제 코로나도 어느 정도 잠잠해진 것 같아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제일 좋은 건 이미 저희한테 교육받았던 교육생분들이 오시면 좋겠고, 교육을 받지 않으셨어도 관심 있는 분들이 오시면 좋은데, 반드시 알아야 될 거는 그냥 뭐 정보만 얻어가겠다 이것보다도 나의 경험도 좀 공유를 하고, 그리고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들어보시는 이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한 일정들은 하단에 공지해 드릴 텐데요. 어, 아직 특별한 주제를 정한 건 아니지만 지금 저희 카페에서 하고 있는 해외 구매대행 위시 마스터, 그리고 명품, 이 세 가지 주제로 제가 어떤 주제를 정한 다음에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해드리고 그와 관련돼서 의견을 드리고, 또 나는 그거 관련돼서 이런 경험이 있어요, 이런 사례 발표를 하는 이런 시간을 갖겠고요. 아직 섭외는 안 했지만 혹시 여러분의 선배 중에 이미 그 분야에서 잘 팔고 있는 셀러분들 또 관련된 분들을 제가 모실 수 있으면 모셔서 뭐 십 분, 이십 분이라도 그분들의 또 전문가의 의견을 좀 들어보는 이런 또 형식이 없는 자유스러운 자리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소는 강남역 저희가 주로 하는 대형 강의장에서 할 예정인데요. 끝나고 뒤풀이 이런 거 안 합니다. 술 마시는 거 이런 거 안 합니다. 딱 그 모임만 하고 헤어지는, 이렇게 해서 꼭 알, 어, 알찬 시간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리가 삼사십 명 한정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회비를 먼저 입금하신 분으로 마감을 할 예정이고 조기 마감할 예정입니다. 왜냐면 그동안 거의 삼 년 동안 못했기 때문에 아마 제 얼굴 보러도 오시고 같이 또 동기분들 보러 오시려고 하는 분들 많이 계시기 때문에 꼭 마감되기 전에, 어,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 예상으로는 음, 이쪽 구매대행 쪽 그 배대지 하시는 사장님도 좀 섭외를 하려고 하고 있고, 또 셀러 분들도 섭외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좀 서로 좋은 자격들, 그래서 이미 하고 있지만 혼자 외롭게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아, 다른 분들 어떻게 하는지 좀 반가운 마음에 오시겠고, 초보분들은 아, 이미 선배들이 이렇게 하고 있구나, 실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라는 것들을 도움이 되실 수 있으니까 또 오, 오랜만에 준비했으니까 정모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